65세 이상 암 발병률 TOP5 반드시 확인. 암 65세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그중 가장 많이 생기는 5가지 65세 이상 암 발병률 5위부터 1위까지 정확히 공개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오늘도 건강해집니다. 5위 간암, 살이 빠지고 식욕이 없으며 피곤하다면 주의하세요. 특히 B형, C형 간염이나 지방간이 있다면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4위 전립선암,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밤에 자주 깨신다면 의심하세요. 진행이 느려도 65세 이상 남성에게 매우 흔한 암입니다. 3위 위암, 속쓰림, 체중 감소, 소화불량이 지속된다면 검진이 필요합니다. 어르신은 증상이 없거나 가볍게 지나가 뒤늦게 발견되는 일이 많습니다. 2위 대장암, 대변 습관이 갑자기 달라졌다면 반드시 검사받으세요. 변비, 설사, 혈변, 복부 팽만이 대표 경고 신호입니다. 1위 폐암, 65세 이상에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기침, 가래, 호흡 곤란이 3주 넘게 지속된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65세 이상이라면 이 5가지 암의 신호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암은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립니다. 오늘도 건강해요.